우리 루셈블 구호 한번 외칠까? 하나, 둘, 셋!
루셈블
근데 여기 어디, 어딘 것 같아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촌이에요, 촌.
그러니까.
그거네, 촌캉스!
호강스만 들어봤는데 촌강스 진짜 처음 들어봐.
루셈블어셈블 겨울 촌캉스 직접 장도 보고 저녁 만들기에 도전하며 촌캉스를 만끽해보자.
어? 아니 근데 봉투가 좀 두꺼운 것 같아.
봉투가 왜 하나예요? 저희 다섯 명인데. <laughs> 일단 돈부터 보자. 얼마인지 보고 메뉴 정해야 될 것 같아.
응. 아, 그러자.
얼마야?
얼마야?
십만 원?
많은데?
십만 원?
십,
아, 아니야, 십만 넘어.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다. 와.
근데 많지. 각자 삼만 원씩 먹을 수 있어.
그럼 이렇게 하자. 안 먹고 싶은 사람은 삼만 원 주머니에 넣고 먹지 말자.
아니지. 요리는 다 같이 먹어야지. <laughs>
먹고 싶은 거 있어?
나는 고기 먹고 싶어.
고기? 고기 좋다.
막 저런 데다가 고기 막 굽고 하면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통삼겹구이 막 이런 거.
야, 야, 그러려면 찌개 먹어야 돼.
된장찌개?
찌개 먹어야 된다.
찌개 된장찌개야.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아까부터 닭 소리 들려가지고 닭볶음탕 먹고 싶어.
돼지고기.
그것도 해.
닭볶음탕.
그 요즘에 저 닭 잡으러 가면 되겠다.
어, 재료비 아껴야 되니까.
그 비용, 비용
닭 한 마리만 잡게.
갈까?
그럼 일단은 장을 보기 전에 원래 다 이거 리스트 적어서 가니까.
아.
그럼 메뉴를 딱 확실하게 정해야 되겠네.
적어볼까?
닭볶음탕, 고기, 된장찌개.
응. 고기, 된장찌개,
어, 좋아.
밥.
응, 밥까지 딱 하면 되겠다.
밥.
좋다. 다 썼다.
근데 굳이 다 사러 가야 되나? 우리 다섯 명이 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잠깐만, 몇 명?
아, 세 명.
세 명 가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하지? 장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장 볼래.
오케이.
끝!
끝! 끝! 진 언니랑 비비 언니랑 나랑 장 보고.
잘 다녀와라.
다녀와라. 언니랑 여진이가 아궁이에 불 좀 떼고 있어.
껌이지.
껌이지.
응.
식은 죽 먹기지.
어, 어, 어떻게 운, 운전 누가?
운전 매니저님이.
어. <laughs> 운전 촬영이에요.
무슨 가다가 또라이 빠질 수도 있어.
오케이, 가자.
맛있게 사와요.
우리는 좀 여유 즐기다가 뭐 대충 올 때쯤에 아궁이에
그니까.
Let's go!
갑시다. 와, 오랜만에 마트 온다, 진짜.
자,
버섯.
버섯 뭘로 넣을 거야, 근데?
이거.
팽이버섯으로?
어.
잠깐만, 계산기를 한번. 이거 천백팔십 원. 그다음에 로 하니까 구백칠십 원.
삼천구백칠십 원.
생강.
천팔백팔십 원.
이제 거의 다, 다 산 거 아니야?
어. 다 샀어.
일단은 우리가 장작 뗐다고 이제 거짓말 한번 살짝 하고,
응. 응. 잘 하고 있는 척 하자.
어, 잘 하고 있는 척하고, 뭐, 어.
전화해봐봐. 어? 그럴지도. 어?
혜주 언니야?
어?
뭐해?
혜주 언니야?
어.
누가 제일 열심히 했어?
우리 다 열심히 하지. 불이나 잘 피워. 불 피웠어?
어, 지금 피웠어.
어, 우린 이미 완전 잘 피우고 있어. 야.
얼른 갈게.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가자.
미쳤네. 미쳤네, 이 언니들.
내가 봤을 때 제대로 안 샀어.
제대로 안 샀지?
대박.
와.
저는 고추 아빠요.
깻잎으로 하겠습니다. 새우야. 이거 비밀이다.
너무 쫄깃쫄깃하다. 맛있다.
자, 우리 불 붙여줬다가 지금 잠깐 꺼진 거다.
우리 생생, 어. 생생 내야 되니까 일단
점심은 어떻게 하는 거야?
토치가 있네! 토치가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나 토치할 수 있어. 봐봐. 엥?
엥?
이거 안 되는 거 같은데?
아, 빨리 해야 되나? 혜주 언니한테 혼난다고.
아니, 쟤네가 늦게 와서 불이 꺼져버렸어. 어쩌냐? 우와! 잠시만. 너무 너무 붙었어. 너무 붙었어. 엥? 잠시만. 야, 알았다, 알았다. 우리 이거, 이거 가능성이 보였어. 지금이다. 됐다!
됐어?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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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버려, 버려.
이거네. 아, 붙었다, 붙었다.
어, 된 거 같은데?
확실히 붙었다. 어쩌다 내가 여기로 와가지고 이런 고생을 하는지.
장 보러 갈걸. 가위바위보 이길걸. 어. 오. 야, 아니, 잘 붙었는데?
그치?
어.
하나씩 들어. 언니, 들어.
뭐?
부채질 해야지.
오, 열심히 하고 있네.
우리 왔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불 꺼질 뻔했어!
불 꺼질 뻔했어.
아, 진짜?
아, 빨리 마! 뭐 하는 거야?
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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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고 있어?
돈 안 됐어?
배고프지?
어, 어.
일단 이것 좀 먹어.
뭐야?
뭔데?
야, 왜?
아이고.
빵. 헉, 완전 쫀득해.
완전 쫀득.
음.
어때?
불 폈어?
응, 봐봐.
응, 봐봐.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진짜?
오, 잘 폈다. 잘했다.
다 눈 빠지는 줄.
죽겠지 마.
요리해보자, 이제. 닭볶음탕 할 줄 아는 사람.
내가 할게.
엥, 너 해봤어?
아, 해본 적은 있어. 한 오 년 전.
못 먹는다, 이제.
된장찌개 끓일게요, 제가. 고기는 언니가 잘 구울 것 같으니까 언니가 가. 장작 잘 있어?
어, 야, 잘 타고 있다.
이야, 기깔 난다.
불, 불 죽으면 안 돼.
쌀을 근데 얼마나 해야 되지?
어,
이거 쌀컵이랑 비슷하니까.
아, 많이 안 먹어.
그럼 셀컵 하자, 이거. 오, 약간 능숙한 느낌인데. 시간 몇 시야?
우리 나오고 있는 건가요? 뭐야?
사실. 오, 여진이 칼질 잘하네.
저 지금 아궁이 물량 어떻게 돼가고 있지?
아궁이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데, 물을? 지금 바닥에 조금 있어.
와, 이게 뭐야? 와, 대박 신기하다, 이거. 이거 드라마에서만 봤었는데.
된장찌개 양파.
여기 어.
감자도 썰어야 돼, 맞아.
기다리세요.
또 뭐 해야 돼?
응원.
응원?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힘! 리용! 힘내라, 힘!
괴롭히게 해주세요.
어우, 얄미워.
<laughs> 괴롭히게 해주세요.
채, 치워.
개, 이렇게 다.
이야, 비주얼 장난 아닌데? 야, 아궁이 여기다가 닭볶음탕은 진짜 좋은데? 벌써 맛있겠는데?
학원 많은 칼 중에 왜 감자 깎는 칼은 없어?
왜, 야, 잘 깎는다.
사과 깎듯이.
아니, 진짜 잘 깎아.
여러분, 감자는 사과 깎듯이 깎으시면 됩니다.
아, 이거 계란도 뭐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계란말이.
계란말이?
어, 고원 언니 하면 잘할 것 같은데.
계란말이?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laughs> 계란말이?
어, 나도 계란말이 먹고 싶어.
일단 계란 까기.
아, 아.
아, 왜 그래?
언니 그거 하고 계세요.
그러면 내기 뭐
야, 야, 껍질 좀 빼줘.
언니 무슨 껍질을 이렇게 많이 넣어?
계란 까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살면서 계란 깔 일이 뭐 얼마나 있습니까?
일상 아니에요?
밥 얼마나 되는지 너무 궁금한데?
어?
어?
뭐야?
그럼
와, 뭐야?
오!
될 것 같아.
오!
어, 좀만 더 하자, 언니.
어.
어, 뭐야?
누가 있어? 밥 누가 있어? 밥 누가 있어?
야, 어떻게 했어?
해주 해주.
어떻게 했어?
오.
어, 역시 무인도에서도 살아남을 것 같아요.
한 게 없다는 표정. <laughs> 아무나, 아무나 다,
<laughs> 얼떨결에.
밥은 물 넣고.
아무나 다 할 수 있다는 점. 이제 그럼 살짝 고기 포장. 장난 아니죠?
와.
장난 아니죠?
맛있겠다.
좀 오래 익는 감자부터 넣겠습니다. 퐁당퐁당.
여준아, 된장찌개 기다려야 되지. 그럼 나랑 계란말이 좀 하러 갈래? 오늘 제 인생 첫 계란말이거든요.
박수 드리겠습니다.
여준 씨는 참 좋은 거예요? 제 계란말이를 맛볼 수 있고. 다 부어요, 이거?
아, 아니, 아니, 아니.
반만?
삼분의 일만 부으세요.
삼분의 일을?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네, 일단 부어봐요. 제가 스탑할게요. Stop, stop, stop!
왜 이렇게 조금 붓는 거야?
어차피 이거 아니, 아니야.
어떻게? 굴려?
동그라미, 동그라미 됐어? 오, 오, 시작이 반이야. 말았어. 한 번 더 말아. 오, 잘했어요. 그대로 여기, 여기, 여기 빼요. 여기까지. 위에다 부으세요.
아, 나 이제 뭔지 알겠다, 야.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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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아시겠어요?
알겠어. 내가 해볼게.
어.
자, 맙니다. 이야, 자, 부어.
오, 잘하셨어요. 칭찬은 고원이도 춤추게 한다.
와, 이거 계란말이 박사인데, 이제?
고란말이 납시오!
고원 인생 첫 계란말이입니다.
그 대왕 계란말이!
자, 보실 분?
야, 잘했다. 누가 했어?
아, 내가 다 했지. 아, 고기 미쳤다.
하나 먹어봐.
음. 야, 너무 맛있다.
성간에 솥뚜껑 한간 하나 내시죠.
와!
누가 그렇게 잘 만들었어?
진짜 잘 만들었다. 이게 자기가 만들어서 잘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남이 봐도, 누가 봐도.
일단 저는 너무 감격스러운 게 일단 고원 언니가 인생 첫 요리를 여기서 했다는 게 네, 성공했어요 심지어.
도전했다?
진짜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고요. <laughs> 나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이 비주얼이.
닭볶음탕.
그치, 장난 아니지?
어.
오, 진짜 잘 만들었다. 이 식당에서 파는 것 같아.
아, 너무 맛있겠다. 고기 잘 굽고 된장찌개도 진짜 맛있겠다.
장난 아니야. 바삭하겠다.
이게 바로 촌캉스.
이게 바로 촌캉스.
촌캉스다.
촌캉스 먹어볼까?
좋아.
좋아.
잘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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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밥이 너무 궁금해.
밥.
잘 됐어, 근데 밥 완전.
추워서 약간 얼었어?
맛있다.
어, 아직 따뜻해.
밥 맛있다.
진짜? 다행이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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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음.
밥 맛있다.
계란말이도. 음.
아, 근데 이게 만들어 먹으니까 너무 좋다. 우리가 사실 집밥 먹을 일이 딱히 많이 없어가지고.
맞아.
조금 넣어주라.
된장찌개 괜찮지?
음.
된장이 다 있어.
이거 계란말이 몇 개야? 계란?
계란 여덟 개요.
와.
너무 맛있다.
나 닭목 되게 좋아하는데. 음! 닭볶음탕 맛있잖아.
다음에 또 하고 싶다, 이거.
나는 혜주 언니가 다음에 또 하고 싶다라는 말 처음 들어봤어.
응, 나는 이렇게 조용한 곳에 있는 걸 좋아해.
맞아, 어제도 귀농하고 싶다 했잖아.
김치 좀 덜어줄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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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언니는 나랑 홍콩이잖아. 멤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코스, 여행 코스 이런 거 있어?
view가 좀 이쁜 데가 많은데 약간 한국이랑 많이 다르고 약간 옛날 홍콩 영화 같은 느낌 그런 데도 있고 그리고 쇼핑 좋아하면 홍콩 다 쇼핑몰이야.
음.
다음에 진짜 같이 가서 응, 가이드 해줄게.
가이드.
가이드.
루셈블 어셈블로 가면 되겠다. 비비 투어 이런 거.
<laughs> 비비도.
음.
한국의 좋은 점.
한국의 좋은 점?
한국 치즈볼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고?
아, 이제 끊었어.
뭐야?
<laughs>
요즘 맛있는 게 워낙 많아서.
맞아.
맞아.
뭐 있지? 요즘 맛있는 게?
요즘에는 마라랑 로제, 마라 로제.
와.
마라로제.
나 마라탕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먹지 마.
막 시작을 하면 안 돼.
어, 계속 먹게 돼. 먹지 마.
나 닭발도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먹지 마. 먹지 마. 맛있으니까 그만 먹, 그만 먹을 수가 없어.
중독될까 봐 걱정해 준 거구나. <laughs>
그러면 오늘 우리 음식 먹었으니까 제일 맛있었던 음식을 뽑고 그러면 일 위를 뽑은 사람이 정해주는 거 어때?
응. 응. 응.
설거지 두 명?
설거지? 그래, 설거지 두 명.
어, 설거지 두 명을.
근데 나 만, 내가 만드는 음식 없어.
안타깝다.
안타깝다. 언니 해야겠다, 그러면. <laughs>
근데 내가 다 이렇게 옆에서 도와줬어.
맞아, 어시, 어시는 많이 했죠.
응. 중요하지, 그것도.
근데 아직 뽑을 기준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저희 오늘 일 등을 좀 잡기가 어려우니까 뭘로 정할지를 한번 물어봅시다. 뭘로 정할까요?
자, 오늘 일 등은 여러분들이 만든 음식을 지금 드셨잖아요.
네.
가장 맛있게 복스럽게 먹은 사람을 일 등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감독님이 선택해 주실 거예요.
뭐야?
어?
아, 자신 있다, 나.
다섯 명 중에 일 등 뽑을게요. 감독님 선택해 주세요.
에? 이미, 이미 먹었을 때?
전혀 안, 우리 의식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저요.
비비님입니다.
오!
오!
대박.
왜요? 대박.
마지막까지 드셔가지고
아, 마지막까지
아,
맛있게.
아, 아, 한 숟가락 더 들걸.
가지고. 와, 전혀, 전혀 안 보고 있었어, 진짜.
진짜.
어, 너무 영광스럽게 이렇게 항상 잘 먹거든요.
음.
어.
이렇게 일 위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네. 설거지는 빠지겠네.
뭔,
진짜 웃겨.
언니가 뽑아주세요, 그러면. 두 명, 설거지.
응.
아, 눈 감고 있자, 우리. 눈 감고 있고.
그래, 뭔가, 뭔가 하지 말자.
매서운 연기 앞에서 눈물 흘리면서 고기도 굽고, 진짜 눈물이 앞을 가렸는데.
아, 진짜 장작 떼느라 진짜 눈이 너무 매웠는데.
장작 떼느라 진짜 힘들고.
진짜.
좀 고민되는데?
공개해주세요.
제가 이쪽 두 분이요.
우야!
아, 이쪽 두 분?
이쪽 두 분이요?
예!
이쪽 두 분?
<laughs> 이쪽
비비, 비비,
이쪽 두 분?
앤슨이랑 거원이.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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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와, 저기 대박이다. 갑자기 마트까지 가놓고서. 왜 이유, 이유.
이유를 들어봅시다.
이유는 제가 음식 중에 된장찌개랑 고기가 제일 맛있었어.
오, 아싸.
아, 합리적인
합리적인 이유네요.
아, 고기는 원래 맛있는데.
이유네요.
고기를 맛있게 구워야 맛있는 거죠.
된장찌개도 맛있게 끓여서 맛있는 거예요.
그냥 구워도 맛있는데.
그럼요.
아니, 인정해.
그치?
고기랑 된장찌개 맛있었어.
음, 음.
인정. 제일 많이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 오늘 촌캉스 재밌게 보고 있었나요? 지금 바로 댓글 제일 재밌는 댓글 넘기시면은 저희가 한 명 뽑아서 이거 폴라로이드 드릴 거예요. 빨리 넘겨주세요. 어, 설거지 너무 잘한다.
와, 친해지길 바래 찍고 있네.
저희 더 서먹해지고 있어요.
아, 똑바로 해.
아, 미안. 아, 빨리빨리 좀 해주겠어?
야, 이거 지금 다 헹궈야 돼. 너가 속도가 느리니까.
아니야, 야, 비누칠을 해줘야 한 거지.
이거 다 했잖아.
야, 지금 우리.